차 안이라면 괜찮을까요? 문만 닫으면 안전할까요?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할 때 바람이로 신선한 바람이 솔솔. 차량 공기를 맑게 지켜주세요. 에어클리너, 차량용 공기청정기 바라미. 차량용 공기청정기 바라미, 어떻게 쓰는 걸까요? 스텝 원. 콤팩트한 디자인. 차량 내 컵홀더에 꽂아주면 설치 완료. 오 핀 충전기로 손쉬운 전원 공급이 가능합니다. 스텝 투. 간단한 조작. 차량 시동을 켜면 자동으로 작동. 공기질 센서에서 스스로 공기질을 측정한 후 알맞은 모드로 변경됩니다. 모드를 변경하고 싶을 땐 전원부를 가볍게 한번 눌러주세요. 전원을 끌 때도 삼 초간 길게 눌러주세요. 또한 차량 시동을 끄면 전원이 자동으로 꺼집니다. 스텝 쓰리. 고성능 정화 기능. 차량용 공기청정기 바라미는 공기 배출구, 반영구적인 광촉매 필터, 팬 모터부, 공기 유입부, 압착 패드, 헤파 필터, 하단 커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공기가 유입되면 헤파 필터에서 미세먼지, 초미세먼지, 꽃가루 등을 제거합니다. 헤파 필터에 부착한 압착 패드가 공기의 유출입을 차단함으로써 정화 기능을 보다 더 높였으며, 광촉매 필터에서 세균, 바이러스, 박테리아 등을 살균 제거하기 때문에 공기를 두 번 걸러주는 완벽한 청정 기능을 자랑합니다. 헤파 필터를 교체 시에는 하단 커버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 커버를 분리한 후 간편하게 교체하면 됩니다. 스텝 사. 안전한 제품력. 인체에 유해한 오존 발생이 없으므로 안심하고 사용하세요. 또 뛰어난 공기청정 기능 대비 소음이 적기 때문에 좁은 차량 내에서 사용하기에 알맞습니다. 터치 하나만으로 내 주변 공기를 언제나 맑게 바라미가 지켜드립니다. 공기청정기 바라미, 약속합니다. 당신이 머무는 자리, 숨쉬는 자리마다 청정함만이 함께하도록 고품격 고품질의 공기청정기를 만들어갈 것입니다. 에어클리너, 차량용 공기청정기 바라미.